자, 이번에는 도색을 위한 도료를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명서에는 무조건 이제 조색을 하라고 나와 있지만 이제 저는 작업의 편의성을 위해서 비슷한 색을 골라서 골라서 이렇게 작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군제 미스터 하비에서도 이제 엠에스 이제 건담 칼라라고 해가지고 건담 특색이 이제 나오고 있지만, 이제 국산 도료인 이제 아이피피에서도 건담에 사용하는 이제 대표적인 색을 모아놓은 그 조색을 해놓은 그런 엠에스 이제 칼라라는 이제 그런 도료를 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엠에스 칼라를 이제 사용을 해서 이제 도색을 할 거고요. 이제 엠에스 옐로우, 엠에스 블루, 그리고 엠에스 레드, 네, 그냥 화이트. 원래 엠에스 화이트라는 게 따로 있는데 그거는 이제 반광 이제 그런 거고요. 이제 화이트 이렇게 쓰고, 이제 그레이도 여기 보면은 이제 미디움 블루 백 퍼센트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미디움 블루 그대로 쓸 거고, 그 다음에 어, 내추럴 그레이가 많이 들어간 이제 밝은 회색은 이제 내추럴 그레이를 그대로 쓸 거고요. 내추럴 그레이가 조색 비율이 십 퍼센트고 이제 블랙이, 아, 내추럴 그레이 밝은 회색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추럴 그레이가 구십 퍼센트고 이제 블랙이 십 퍼센트예요. 그럴 바에는 차라리 그냥 내추럴 그레이 통짜로 쓰는 게 소-, 훨씬 손쉽고요. 그 다음에 어두운, 어두운 회색 같은 경우에는 뉴트럴 그레이가 이제 팔십, 그 다음에 블랙이 이십, 요거 요렇게 섞여 있는데, 저는 뭐 어차피 이제 팬텀 그레이 요런 이제 어두운 색을 이제 대체해서 사용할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조색을, 조색을 하는 거는 이제 선택사항이에요. 내가 정말 똑같은 색을 만들고 싶다 하시면은 이제 조색을 하시면은 되고요. 아, 그래도 나는 이제 편하게 편하게 작업을 하고 싶다 하시면은 네, 비슷한 색을 찾아서 그냥 간단하게 작업을 하시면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뭐 지금은 이제 비슷한 색을 찾아서 이제 도색을 하게 되지만, 요 비슷한 색이 그렇게 색감이 좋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좀 더 이제 에어브러쉬 안에서 조색을 좀 더 해준다던가, 아니면은 별도의 공병에다가 이제 퍼센테이지 별로 이제 조색을 해서 새로 이제 조색을 해서 뿌려줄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이 이제 비슷한 색을 한번 뿌려서 이제 시험을 해보고, 요게 조금 아, 색이 좀 별로다 라고 생각이 되면은 이제 여기에다가 이제 뭐 다른 색을 첨가해서 조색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원작, 예, 설명서에 나와 있는 칼라 가이드처럼 조색을 해서 똑같이 재현을 하거나, 이제 요런 식으로 작업을 이어나가고 연구를 할 것 같습니다. 자, 에어브러쉬를 사용해서 이제 서페이서나 이제 도색을 하실 때 이 부품에 먼지가 묻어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에어브러쉬에 트리거를 누르면 바람만 나오기 때문에 이제 바, 바람만 이용해서 이 붙은 먼지를 떼줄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세척을 해도 이제 하루만 지나도 이 부품에 먼지가 붙기 시작하는데요. 특히 큰 부품 같은 경우에는 먼지가 빠르게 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입으로 불어주는 방법도 있겠지만 입으로 불게 되면은 침이 튀어서 우리가 사용하는 도료가 유성이기 때문에 유성과 이제 침이, 침은 수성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게 만나게 되면은 이제 도색이 잘 안 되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입으로 불어주기보다는 뭐 이제 에어브러쉬의 그 바람을 이용해서 한번 불어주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서페이서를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건담 프라모델에 서페이서를 뿌려볼 건데요. 우리는 이전 시간에 이제 퍼티를 사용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이제 골다공증을 채워 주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서페이서를 뿌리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좀 세니까 낮춰서, 너무 약하다. 자, 우리가 작업한 부분이 서페이서에 의해서 깔끔하게 사라졌습니다. 이를 보임으로써 우리가 작업한 부분이 서페이서를 뿌려주면은 잔 기스가, 아니, 잔 흠집이 사라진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서페이서를 뿌려주실 때는 이렇게 천천히 골고루 뿌려주시고요. 건담 같은 경우에는 작은 부품이 많기 때문에 서페이서를 이제 에어브러쉬로 뿌려주는 게 유리하다는 점 참고해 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뿌려주시면은 어떤 우리가 놓쳤던 작은 흠집 같은 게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이런 식으로 서페이서로 메꿀 수도 있어요. 네, 이렇게 해주시면은 이제 서페이서가 이제 잔 기스와 잔 흠집과 이제 색이 다른 부분을 이제 통일시켜 주기 때문에, 그리고 기존에 가지고 있던 이제 프라 모델의 색을 제거해 줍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발색을 위해서 이제 밝은 색의 발색을 위해 흰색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흰색을 올려주기 전에 도료컵에다가 도료를 붓고요. 음? 잘 섞였나? 흔들어줬는데. 자, 그리고 뿌릴 색 위에, 자, 바탕색으로 뿌릴 흰색 안에 그 위에 올릴 노란색을 섞어줍니다. 자, 바탕색으로 올릴 흰색에 노란색을 살짝 섞어줍니다. 도료컵에 노란색 살짝 넣었죠? 그 다음에 앞 주둥이를 막고 뽀글이라는 작업을 하시면은 깔끔하게 섞이게 됩니다. 어이구, 너무 세다. 그래서 바탕색 위에 이런 식으로 칠해주시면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베스트인 바탕색이 완성이 됩니다. 자, 그리고 노란색의 경우 여기에 이 주황색을 발라주시면은 좀 더 예쁜 노란색을 만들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모든 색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노란색의 경우 하지 도장으로 주황색이 오면 좀 더 예쁜 노란색이 나옵니다. 자, 파란색 부분도 흰색에 파란색을 조금만 섞어서 하늘색을 만들어 주시면은 하지 도장으로 제격입니다. 어우, 너무 세.
이런 식으로 하지 도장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상황은 계속 여러 가지 색을 반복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주색이 흰색이다 보니 흰색에 이제 다른 색을 조금씩 조금씩 섞다 보니 이제 그 이제 도료컵을 세척하지 않고 이제 사용을 해도 이제 그렇게 티가 안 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이제 요렇게 되시면은 오래 사용하면은 나중에 가면은 색이 너무 많이 섞여서 이제 탁색이 나오기도 하지만, 한번 이제 두세 개의 색까지는 이제 같은 흰색을 베이스로 하고 있다면은 이제 요렇게 섞어서 이제 바로바로 작업을 해주셔도 무방하다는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밝은 색을 썼던 도료컵 안에 어두운 색을 흘러 넣어 보았습니다. 어두운 색은 밝은 색을 전부 다 잡아먹기 때문에 바로 이제 도료컵 세척 없이 작업이 가능하고요. 어디까지나 색이 섞이면은 탁색이 되기 때문에 어, 밝게 선명하게 도색을 하고 싶다면은 이제 도료컵을 일일이 닦아서 이제 도료를 교환해 주셔야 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작업이 하지 도장이기 때문에 이제 선명한 작업을 요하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 간단하게 사용하려고 이렇게 도료컵에 계속 어두운 색, 밝은 색부터 어두운 색으로 점점 바꿔가면서 이렇게 도료컵 세척 없이 바로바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제 진짜 도장을 할 때 하지 도장이나 바탕색 도장이 아닌 진짜 도장할 때는 도료컵을 일일이 닦아주면서 각 개별 색깔별로 선명하게 도색을 해줄 예정입니다. 자, 에어브러쉬를 사용해서 주 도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발색을 위해서 주황색을 미리 뿌려놓은 그런 부품이고요. 밀리터리 프라모델과 마찬가지로 이 에어브러쉬가 빛이라고 생각하고 뿌려주시면은 명암 표현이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요. 요거는 진한 색 위에 밝은 색을 올리기 때문에 가능한 명암 표현이고요. 각 색깔별로 이제 명암이 표현이 가능한 그런 색이 있기 때문에 연구가 필요한 부분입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파란색을 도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란색은 아까 이제 조색 희석을 해 놓은 엠에스 블루를 이제 뿌려줄 거고요. 밑 도장 바탕색으로는 흰색에 이제 파란색을 살짝 섞은 이제 하늘색을 도장해 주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 발색이 좋기 때문에 이렇게 도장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압과 트리거를 당기는 힘의 조절이 중요합니다.
안쪽 부품을 뿌리실 때는 직선으로 뿌리시면은 도료가 다시 튀어나오기 때문에 사십오 도 각도로 얇게 여러 번 뿌려주신다고 생각하시고 여러 각도로 사십오 도 각도, 에어브러쉬는 사십오 도 각도 부품을 이리저리 돌려주면서 에어브러쉬 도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에어브러쉬도 캔 스프레이와 마찬가지로 각진 부분부터, 부분부터 뿌려주시도록 하고요. 이제 골진 부분은 사십오 도 각도로 뿌려주신다고 생각하시고 도색을 해주세요. 직전, 직진으로 뿌려주시면은 도료가 다시 튀어나오기 때문에 사십오 도 각도로 안쪽으로 뿌려주신다고 생각하고 작업을 해주시면은 간단하게 도색이 가능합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빨간색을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빨간색을 뿌리기 전에는 이제 핑크색을 베이스로 깔아놨고요. 바탕색을 핑크색으로 깔아놓은 다음 이제 레드를 뿌려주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뿌려주시면은 깔끔하게 간단하게 도색이 가능합니다. 오늘 준비한 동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관심은 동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니 동영상을 보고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추천, 즐겨찾기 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